수년째 영어 회화를 하고 있지만 언제나 제자리인 것이 답답하시다면 딱 1분만 투자해주세요. Before and after. 확실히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 상황 영어로 어렵지 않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. I entered my house and my friends had prepared a surprise party for me. So I was surprised. 길어요? I and but so 벗어나지 못해요. 내가 전하려는 메시지 무엇에 집중해 보시면 됩니다. 결국 이곳에서 핵심은 a party인데요. 친구들이 준비한 깜짝 파티가 헐, 내 말문을 막히게 만들었어. A surprise party for my friends left me completely speechless. 말문이 막히다? Left me speechless. 사물주어 a surprise party for my friends를 활용함으로써 좀 더 직관적이고 구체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었네요. 이런 상황도 영어로 말하는 건 어렵지 않죠. We almost failed at the project, but suddenly we heard that we were successful in the end. So I was totally surprised. I, we, so. 아까와 크게 달라지지 않은 구구절절 장황한 문장이 완성되었는데요. 간단합니다. 여러분의 메시지를 명사에 담아보세요. 성공, success. 이 주어를 활용해서 어떻게 힘있는 한 문장을 완성할 수 있을까요? 정답은 카카오톡 채널 유글리쉬 모닝샷을 친구 추가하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8시 50분 여러분의 모바일로 교정영어 트레이닝 영상을 배달해 드리고 있습니다. 이 꾸준한 트레이닝을 통해서 나의 장황한 영어를 힘있는 한 문장으로 완성해 주시면 여러분의 정체된 영어가 뻥 뚫리게 되실 겁니다.